자, 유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항 분석을 시작합니다. 어, 완벽하게 어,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충분히 할 수 있었다고 믿어요. 최고차항 계수 일인 사차 함수. 여기 어떻게 해석할까? 에프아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A의 최대값은 이다. 감소하는 구간에서 감소하는 구간의 x좌표에서 제일 큰 값이 이다. 다시 이거를 만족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은 이다. 감소하는 구간에서 그 x좌표 중 최로 큰 게 이다. 즉 감소하는 구간의 끄트머리가 이다. 그래프 추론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그래프 가능하고요. 이런 것도 가능하죠. 그죠? 그 다음 또 어떤 거 가능해? 이런 거 가능할 겁니다. 이런 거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어, 완전히 대칭인 거 가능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가능은 하겠습니다. 지금 물어보는 게 여기가 이냐? 여기가 이냐? 여기가 이냐? 감소하는 구간의 끝에가 이냐? 감소하는 구간의 끝에가 이니? 감소하는 구간의 끝에가 이야? 감소하는 구간의 끝에 이야? 이렇게 물어보고요. 함수와 y는 k를 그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세 점이 만나줘야 돼. 그러니까 세 점 안 되는 애들은 다 꺼져주세요가 되는 거야. 그래프 세 개 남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게 많이 나왔었죠. 얘부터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자, 얘가 있다라고 치면 세 점이 나오게 하는 장면은 이런 데서 연출이 되는데, 여기가 만약에 삼분의 팔이라고 치면 삼 이상이 되도록 하는, 자, 세 개가 넘어가야 되는데 그 위로 가봐야 세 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선생님, 그러면 여기 있으면요? 그러면 잘 봐라. 원수가 세 개 이상이 되도록 하는 최소값이기 때문에 이 최소값에서도 삼 이상은 되어야죠. 근데 여기 몇 점입니까? 두 점이야. 여러 가지 이유들로 얘도 안 됩니다. 정리. 여기면은 이 위로 올라갈 때 얘가 최소값이니까 이거 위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위로 올라갈 때 두 점이라 안 돼. 여기면은 그 최소값 삼 이상이 되는 최소값이기 때문에 그 최소값에서도 삼 이상이 돼야 되는데 두 점이라서 안 돼. 됐죠? 꺼져. 자, 그러면 얘네겠네요. 얘네에서 세 개 나오는 장면은 지금 여기서 연출 가능하고 여기서 연출 가능합니다. 맞죠? 자, 그런데 여기면 위로 올라가서 네 점에서 만나니까 얘가 최소값의 기능은 하고요. 그 다음 이거일 때도 최소값일 때도 세 점인 걸 만족해야 되니까 여기는 만족을 하네요. 자, 근데 여기는요. 얘랑 똑같은 케이스죠. 여기선 세 점이지만 그 위에는 두 점이기 때문에 두 점으로 만나는 최소값이니까 안 되는 거야. 아, 끝났다. 선생님, 그래프가 그러면 이거 아니면 이렇게 놓을까요? 이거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됐죠? 그리고 얘들아, 개형 스케치 할 때도 만약에 극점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어, 이, 이, 디비, 이, 이게 아래로 많이 내려간 게, 아, 아래로 많이 내려간 게 사실 여기 거리도 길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있어. 그치? 어. 자, 아래로 많이 내려간 게, 어, 여기 두툼하기도 더 두툼해야 돼. 자, 이런 것도 좀 반영을 해서 그리면 좋습니다. 자, 그런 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여기가 이다. 자, 여기가 이라는 건 확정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밑에 조건 볼게요. 에프 영이 영이야. 그러니까 이 선이 삼분의 팔이고 이 선이 삼분의 팔이고, 즉 곡선과 직선이기 때문에 지금 빼남수 의식하고 어, 에프엑스에서 삼분의 팔 빼면 얘가 엑스축처럼 인식할 수 있다는 거 의식한 상황. 에프 일이 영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던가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일이던가 여기가 일이야. 그런데 얘 보자. 어, 이보다 영이 작아야 되는데 그 앞 어떤 이보다, 자, 여기가 일이라고 쳐도 그거보다 더 작은 순간에는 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엑스축은 더 밑에 있거든. 그래서 너도 또 꺼집니다. 됐죠? 자, 여기가 일 아니면 여기가 일인데 얘들아 생각해보자. 여기가 일이면은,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은 아무리 못 따져도 이만큼 따지면서 상당히 윗부분에서 영이 형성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우리가 지금 추론이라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시행착오는 너무나 당연한데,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 장면에서 접하고 여기 이거든? 그러면 여기가 일이 되었을 때 그 어느 정도 괜찮은 폭 이쯤이 영이 되면서 여기가 y축, 여기가 x축 정도를 만족하면서 그려진다면 여기는 삼분의 팔인 거고 여기가 x축인 거고 여기가 y축으로 작용할 수 있단 얘기죠. 일단 여기서 이 조건들을 계산해 보는 게 맞겠죠. 맞습니까? 왜? 추론이잖아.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아, 선생님 뭔가 보이네요. 자, 이제 어떻게 합니까? 곡선과 직선? 그렇지. 바로 뺀함수 들어갑니다. 어떻게? 그렇지. 에프엑스 빼기 삼분의 팔은 접하는 거 강력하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x제곱 플러스 몰라요 라고 세팅이 되겠죠. 그죠? 얘 넘겨서 플러스 삼분의 팔이라고 써도 좋고, 이 두 조건 이용하기 때문에 영일 때 영 넣습니다. 자, 에프 영 넣으시면 영인데 영이니까 사고요. 영, 영 여기 q고 영이니까 플러스 삼분의 팔, 이게 얼마다? 영이다. 하면은 사 큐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기 때문에 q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자, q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왔습니다. 됐죠? 그 다음엔 어떻게? 이 조건 이용해야겠지. 뭘 어떻게 하겠어. 그치? 시작. 에프라임 엑스는 앞에 거 미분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뒤에 거 그대로, 어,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 자, 이런 상황일 거고 일 넣습니다. 일 넣으면, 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일 넣으면, 어, 자, 여기다 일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플러스 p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일 넣으면, 어, 일 넣으면 일에다가 일 넣으면 이 플러스 p, 이게 얼마가 돼? 이거는 영이 돼야 된다. 됐죠? 아까 q값은 반영해서 썼고요. 계산해 봅니다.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p, 어, 플러스 이 플러스 p 이런 상황. 자, 이 더해주면 삼분의 사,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더해주면 마이너스 p, p는 삼분의 사겠네요. 그죠? 아, 그래프 추론까지가 사실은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뭐 나머지는 계산 가능하겠죠? 자, 여기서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자, 에프엑스란 뭐죠? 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아니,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x제곱에 p가 뭡니까? 어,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q는 뭡니까? 삼분의 이 플러스 놓치지 마, 삼분의 팔 있습니다. 뭐 넣어? 삼 넣어라. 자, 그럼 여기 일이고요. 여기 구에다가 삼 넣으니까 사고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삼분의 팔, 십삼입니다.
자, 십삼. 십삼이고 십삼이면 삼십구. 십삼이고 삼십구, 삼십칠. 삼분의 삼십칠에다 팔, 삼분의 사십오. 답 십오입니다. 끝. 자, 사차 함수의 모든 개형을 양수 조건에서 모든 개형 추론했고, 세 점 안 나오는 거 먼저 버렸고, 그 다음 조건들이 안 맞는 거 버렸는데, 음, 사실은 여기서 여기가 일이냐 여기냐 일이냐의 싸움인데요. 어, 이에서 일만큼 정도 갔으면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다라고 치면 영이 이 정도는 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릴 때도 사실은 이쪽이 많이 딥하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딥할 수 있겠죠. 사실 현실적으로. 그쵸? 그러나 여기까지 만약에 고민을 한 상황이었다면 이 그래프의 개형이 맞지 않다고 생각하면 다시 여기다 이를 넣는 방식으로 이쪽을 이를 잡아 이쪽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도전하는 게 맞습니다. 왜? 추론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이 아니라 시행착오를 거치는 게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오케이.